자, 이제 요셉이 감옥에 던져진 이후로 오늘 본문은 술 맡은 관원장과 <clears throat> 떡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고 그들의 꿈을 해몽하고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복직을 하게 되며 만 2년이 지난 후에 요셉을 기억하고 이제 요셉을 감옥에서 불러내게 되는 이런 내용의 이야기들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은 형들보다 어떻게 보면 갈등 유발자였습니다. 왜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하며 아버지에게 특별한 대우와 사랑을 받는 것도 참 질투의 이유였는데 버릇없이 이렇게 형들의 잘못을 고해 바치는 갈등의 소지를 요셉이 제공을 했죠. 형들도 잘못이 있지만 요셉도 잘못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잘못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생각에 <clears throat> 요셉도 잘한 게 없습니다. 벌을 받아야 하지만 일찍이 복을 받았죠. 일찍이. 야곱이 일찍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요셉도 일찍이 복을 받았습니다. 그것에 대한 확증이 꿈을 꾼 것입니다. 이 꿈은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 섭리하심, 아브라함에게 말씀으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요셉에게는 꿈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받았던 것처럼 또 이삭이 받았던 것처럼 또 요셉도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약속을 받았다는 것은 복이죠. 그 자체가 복이고 우리 모두는 다 죽음이었는데 어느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간섭하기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시면 죽음인데 그 죽은 자들 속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손대기 시작하신 거죠. 간섭하기 시작하신 것이고 하나님께 간섭된 사람은 그게 바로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게 복이에요. 형들에게 따라서 팔리고 그리고 노예가 되어 <clears throat> 오랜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이건 복이라고 오늘 37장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39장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40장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복임을 증거하는 대표적인 말씀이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이거가 복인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를 계속해서 간섭해 나가신다. 요거죠. 우리는 그래요. 나는 이렇게 못하는데, 우리 요즘도 다시 생명의 삶 2기를 시작했죠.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말씀이 꼭 나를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반응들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못한다. 말씀에 비춰보니까 나는 죄가 너무나 많다. 이런 반응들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얼른 어떤 생각을 해요? 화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그죠? 혹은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지 모른다. 잘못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도 형제들도 잘못했어요. 회복시켜 주시고 복이 되게 하셨고, 그리고 그 복이 되게 하신 것만큼의 그들의 인생이 되게 하시는 것. 여러분, 이게 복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다. 고난 중 형통이며 잘됨이며 복인 거예요. 내가 정말로 잘되는 길로 하나님은 약속하신 하나님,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하겠다. 이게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그러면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될 단어가 약속입니다. 이 족장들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맨 먼저 찾아오셔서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언약이잖아요. 그대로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셔서 결국에는 복된 존재가 되게 하신다. 이게 지금 요셉의 삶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우리는 회개합니다. 회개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잘못했다, 벌 받는다? 그거 아니고, 잘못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언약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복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세요. 믿습니까? 자, 증거를 보겠습니다. 과연 그런가 아닌가? 우리 39장 5절 보면 그가 요셉에게, 그는 누구냐면 보디발입니다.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
자, 요셉 때문에 누가 복을 받는다 했어요? 보디발과 그의 온 집의 지경이 다 복을 받아요. 자, 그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무고에 의하여. 그랬더니 그 감옥에 39장 21절에도 들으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그대로죠. 너에게 축복을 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너를 저주하면 저주를 받으리라. 예. 왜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요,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이 복으로 만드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축복만 해야 되는 거예요. 축복만. 예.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 성도는 복을 받고 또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 편 드는 거예요? 요셉이 잘못하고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집안이 다 복을 받아요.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요셉 편을 들어요. 감옥에 던져뒀더니 거기서도 또 하나님이 요셉의 편을 들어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는, 여호와께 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그가 받은 복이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인정하고 이렇게 주변에서 이를 축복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요셉이 어디로 갑니까? 지금 애굽으로 갔죠. 애굽에서 총리 대신이 되니까 애굽 온 나라가 요셉 때문에 복을 받아요. 여러분, 요셉은 지금 저만큼 인생의 나라 끝으로 떨어져서 거기서 지금 헤매고 있지만 요셉은 복을 받은 것이 맞죠. 거기서도 하나님이 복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십니다. 그 가는 곳이 복을 받아요. 바로가 한 말입니다. 41장 39절에 40절 보니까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바로가 요셉을 뭐예요? 인정해 버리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이와 같이 인정을 받고 축복을 받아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펼쳐지죠. 비록 낮고 천한 자리에 있지만 그는 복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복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런 증거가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서도 힘들까요? 안 들까요? 힘들죠. 무척 힘들어요. 자, 술 맡은 오늘 본문에 40장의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요셉이 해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복직이 돼요. 떡 맡은 관원장은 나무에 매달려서 새밥이 됩니다. 죽어요. 자, 그때 요셉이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40장 14절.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지소서, 건져주소서, 나를 기억해 주소서, 나를 좀 도와달라고. 나는 결백합니다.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꺼내줄 수 있도록 나를 기억해 달라고 요셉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복을 받았지만 힘이 들어요, 안 들어요? 힘들죠. 이게 다 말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의 이 상황 속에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얼마나 억울해요, 솔직히. 그리고 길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내가 여기서 어떻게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요셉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41장 1절을 보세요. 만 2년 후 바로가 꿈을 꾼 즉 그래요. 자, 그 사건이 있은 이후로 요셉은 기대했을 거예요. 아, 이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이 되었으니 나를 생각하고 어느 순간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으리라 기대를 했겠죠. 몇 년이 더 가야 됩니까? 만 2년이 더 흘러야 돼요. 근데 지금 요셉은요, 기약이 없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도 연락도 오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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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하시는 걸까요? 이 정도 하면 된 거 아니에요? 어디까지 참아야 됩니까? 다윗은 이렇게까지 고백했어요. 시편 22편 1절과 2절. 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뭐 하셨나이까? 야, 실력들 대단하시네. 앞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기 전에 다윗이 일찍이 고백했던 거예요. 왜 이런 고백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이 다윗을 마치 버리신 것처럼 버려두셨을까요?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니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지금 요셉이 마치 이 심정일 거예요. 부르짖어도 기대해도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시는구나. 나를 하나님 버리신 거 아니냐?
꿈은 어떻게 된 거냐? 요셉의 심정이죠. 그렇게 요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넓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그랄 목자들에게 밀려난다고 했죠? 그래서 어디로 가요? 에섹으로 밀려나고 신나로 밀려나고 르호봇으로 밀려나요. 근데 그 르호봇이라는 지역이 뜻이 어떤 뜻이 있었다 그랬죠? 넓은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르호봇. 이삭은 계속해서 밀려나는 거예요. 그런데 가는 곳은 더 넓은 곳입니다. 브엘세바와 가까운 곳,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의 지역과 가까운 곳이 바로 르호봇이어서 고난 속에, 그죠? 공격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밀려나는데 넓은 지역으로 간다. 요셉은요, 던져지면 던져질수록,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는 점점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의 지경이, 그의 삶이, 그의 깊이가, 그렇죠? 그의 신앙의 범위가 더 넓어지는 것이죠. 요셉은 그렇게 달라져 갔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요셉은 버르장머리가 없었습니다. 경솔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말씀을 보아서 아시겠지만 누구와도 비길 수 없이 명철하고 지혜 있고 신앙 있는 사람이 돼요. 오늘 말씀에도 보세요. 이 두 관원장이 뭔가 고민하고 있으니 뭐라고 말합니까? 안색이 안 좋으니까 혹시 무슨 일이 있습니까? 라고 마음의 여유로움과 긍휼함이 있어요. 그의 믿음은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리이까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 그의 신앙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요셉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완전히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같은 톤의 메시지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실은 어떻게 보면 성경은 전체가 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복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해석이 잘 되지 않지는 않습니까? 끊어지지 않는 고난 같은 것들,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응답이 되지 않는 것 같은 상황, 어느 누군가는 이 앞에 세워서 간증을 할 때 정말 보란 듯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더니 하나님은 나를 이런 위치에 올려주셨다고 말하는 어떤 이들도 있는데, 왜 그 몇몇 사람 외에 수많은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그 소수의 간증거리가 있는 그 사람들처럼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가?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사명이 있고 부르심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믿음의 자극을 받고 우리도 분발하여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 외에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기대와 하나님의 바램은, 그렇죠? 요셉이 총리 대신의 자리에 올라간 그 위치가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아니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요셉이 이처럼 넓어진, 풍요로워진, 어디 가요? 그 내면이, 그리고 담대해진 그의 믿음이, 그리고 인내하고 있는 그의 믿음의 실력이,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기 중심이 내려놓아지고 하나님 중심이 되는 거예요. 야곱이 자기 중심, 요셉이 자기 중심, 형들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중심이 박살나고 산산조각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복이에요. 하나님이면 그로부터 하나님은 이 세상의 지위와 부요함과 건강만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만나고 경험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내 자기 중심, 내 중심, 나를 위하여 살아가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이것이 버려지고 하나님만을 나의 모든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 상태를 하나님이 만드시기 위해서 이렇게 복을 확정 지어 놓고 그 다음 그 말씀의 수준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이 다듬어 만들어 세우시는 거.
하나님이면 만족한 거예요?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명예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건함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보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생의 책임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면 됩니까? 할렐루야. 우리를 그 자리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깊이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니까 이것이야말로 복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복인 거예요, 복. 진짜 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려고. 이게 성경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와 같이 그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그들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그려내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요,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아세요? 이 요셉 한 사람의 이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역사 전체를 움직여가고 계신 거예요. 우리 성경으로 보세요. 40장 1절 한번 읽어주실래요? 40장 1절 시작. 해필이면 왜 요셉이 먼저 그 옥에 들어가고 지금 여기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애굽 왕에게 그때 범죄했을까요? 그리고 해필이면 왜 지금 요셉이 갇혀있는 그 옥에 이 두 사람이 들어갈까요? 그리고 하필이면 왜 4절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왜 하필이면 친위 대장이 이게 보디발인지 그 다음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왜 요셉으로 하여금 이 두 관원을 수종들게 했을까요? 이게 다 우연일까요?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이 요셉 한 사람을 놓고 이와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일을 위하여 지금 역사를 하나님이 움직이고 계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와 같이 보배로운 사람으로 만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중심이고 마음이고 관심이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다. 너무나 우연 같아요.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우리 성도 교회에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과 모든 일들은요, 너무나 우연 같은 것들입니다. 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세요. 특별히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눈앞에 보여지는 형태로 역사하실 때가 있지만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그러나 대부분 이와 같이 자연적인 것처럼 마치 우연인 것처럼 하나님이 가장하여서 일하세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이 다 누구의 손길입니까? 하나님의 손길, 지금 하나님이 움직여가고 계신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내가 볼 땐 아닌 것 같아요. 왜 하필이면 나로 하여금 이 감옥에 들어오게 하고 여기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에 그들을 내가 수종들게 하고 그들의 꿈을 해몽하게 하고 그리고 얘기하였는데도 기다림에 대한 아무런 해답이 없을 때 이게 과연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인가? 라는 물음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내다봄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지금 이 모든 일을 통하여 요셉 한 사람을 세워 애굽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애굽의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하신 그 약속을 이루는 일을 위해서 요셉을 쓰신단 말입니다. 요셉 한 사람이 총리 대신의 자리가 아니라 애굽뿐만 아니라 요셉이 그 자리를 지켜서 애굽의 요셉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들어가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을 하게 되고 그 나라를 이루게 되고 그 민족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일을 위해 요셉이 한 몫을 담당해 내서 요셉을 위해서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한 분의 믿음과 훌륭함과 수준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를 운행하고 계시고 여러분 한 사람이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는 확장되는 일을 위해 여러분들을 세우기 위해 내가 아니면 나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 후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 일상에 어떻게 보면 소소한 일들을 통해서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셋 한 사람이 있어서 이 생명의 계보가 이어져 갔어요. 아벨이 죽고 셋이 그 자리를 지켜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수 있도록, 요셉이 그 고난 가운데 그 자리를 지켜서 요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수 있도록, 여러분 한 사람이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여러분의 생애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흩뿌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다. 위대하신 사랑과 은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손에 주님과 함께.